자, 다음은요. 제가 이제 사림들이 등장을 해야 된다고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그죠? 자, 이 사림들이 어떻게 등장하는지 그 모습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훈구의 시대에서 사림의 시대로 넘어가는 그 흐름이 되겠습니다. 자, 그 과정 속에서 사림들이 지금 권력을 장악하잖아요. 지금 사림들이 권력을 장악한다고. 근데 여러분들 정치라고 하는 거는요. 나, 나 권력 잡을래. 그러면 이제 상대편에서 어 진짜? 어태성 너 권력 잡고 싶어? 알았어, 그럼 내 권력 줄게. 이런 적은 없어요. 존재하지 않아요. 권력을 가져오려면 엄청난 권력 투쟁이 있어야 합니다. 이거는 뭐 어느 시대나 어느 지역이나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아우, 그저 저, 저 정찬, 정치인들 보세요. 뭘 그렇게들 그냥 서로 으르렁 되는지 그런 모습 보이고 있죠? 마찬가지예요. 이 사림들이, 사림들이 이후 시대를 이끌려고 하니까 훈구들이 가만히 있겠냐고. 이들이 기득권 세력들인데, 그죠? 엄청나게 엄청나게 압박을 했겠지. 그 과정 속에서 사림이 어마어마한 피해를 입어요. 이게 바로 권력 투쟁인데 사림들이 화를 입었다라고 해서 사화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훈구의 시대에서, 이 훈구의 시대에서 사림의 시대로 넘어가는 데 있어가지고 엄청난 권력 투쟁이 있었다는 얘기야. 훈구가 가만두지 않았다는 얘기야. 하지만 결론은 우리는 알고 있죠. 최종적 승자는 그렇게 피해를 많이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최종적 승자는 사림이 된다는 사실. 근데 왠지 아세요? 훈구가 말이야, 건국 초기만 해도 굉장히 건강한 모습이었거든. 근데 시간이 흘러가면서 한 백 년 지나가니까 이들이 기득권 세력이 된 거야. 또 많이 가진 거야. 혹시 여러분들 고려시대도 마찬가지잖아. 호족 이후에 누가 나와요? 문벌 나오잖아. 문벌도 역시 마찬가지로 기득권 세력이 되면서 많은 토지를 갖고 사람들을 그냥 압박해 가니까 결국 시대의 정신을 이행할 수 없었고 건강한 세력이 되지 않은 것이었고 그들은 결국 퇴출되는 거예요. 똑같아요. 조선도요. 건국 초기에는 굉장히 건강한 모습이었다고. 근데 시간이 흘러가면서 이 훈구들이요, 또 역시 땅 많이 가지면서 부동산 투기하면서 엄청나게 이득을 취하게 되면서 결국 그 시대 정치를 이행할 수 없는 세력이 돼버린 거지. 결국 이 훈구도 퇴출됩니다. 하지만 퇴출되는 과정 속에서 엥! 네, 한번 이렇게 몸을 흔들어 준 거지. 그게 바로 이제 사림을 공격했는데 이 사림이 화를 입은 사건이 바로 예, 네 차례가 있어요. 일, 이, 삼, 사. 예, 무갑기을, 예, 무갑기을. 따라해보세요. 무갑기을, 무갑기을, 무갑기을. 예, 무오사화, 갑자사화 모두 연산군 때 있었던 내용들인데요. 자, 요런 내용들은 바로 예, 그 사림들을 압박하기 위한 예, 김종직의 조의제문이라고 있습니다. 조의제문. 이게 뭐냐면 어, 중국에서, 중국에서 삼촌이 조카를 죽인 사건이 있었어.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라고 쓴 거야. 근데 가만히 있어봐. 이 일 우리나라에 있지 않았나? 그렇지. 아까 봤던 세조, 세조가 단종 죽였던 거. 이것은 바로 세조를 능멸하는 것이옵니다. 사림들이 이런 짓 하고 있습니다.
라고 훈구들이 들어, 들고 일어나가지고 이 사림들을 그냥 일망타진했던 그 사건이 바로 무오사화야. 이때가 마침 또 연산군이었네. 그 다음에 갑자사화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연산군 엄마가 누가 우리 엄마를 죽였어, 너희들이지 하고 다 그냥 거의 미치듯이 칼부림했던 그 시대가 바로 이 갑자사화. 이때 이제 사림들이 또 화를 입게 됩니다. 자, 그런데 진짜 시험에 잘 나온 건 뭐냐면요. 여기에요, 여기, 여기, 여기. 바로 기묘사화. 기묘한 일이 벌어집니다. 기묘사화, 기묘한 일. 어떤 일? 어, 잎사귀에 주초위왕이라고 하는 글자가 새겨지고 있습니다. 오호, 이것이 무엇일까? 주초라고 하는 말은 합치면 조씨거든요. 조씨가 위왕, 왕이 된다라고 하는 것들이 궁중 잎사귀에 새겨지더라. 이런 기묘한 일이 벌어지더라라는 전설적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묘사화, 중종 때 벌어진 일이죠. 이 조광조의 어떤 개혁에 반발했던 이 조광조 사림이거든요. 반발했던 훈구들이 바로 이 조광조를 필두로 해서 공격을 했던 사건이 바로 이 기묘사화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을사사화 마지막인데요. 예, 명종 때 있었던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한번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어쨌든 이런 사화가 있었다는 거예요. 훈구에서 사림으로 넘어오기까지 그 권력투쟁 과정 속에서 사림들이 화를 입은 사건이 있었다라는 것, 요 정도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사림들의 피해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사림들이 권력을 장악합니다. 왜? 사림들은 이 당시만 해도, 이 당시만 해도 새로운 시대를 열 수 있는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검소하고 전략하면서 새로운 시대를 열 수 있는 그 비전을 제시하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결국 건강하지 못했던 훈구는 무너지게 되고, 예, 사림에 의해서 권력이 넘어오게 되더라. 그 과정 속에서, 예, 사화라고 하는, 예, 사림들이 엄청나게 화를 입은 사건이 있었지만 종국에는 결국은 사림이 권력을 장악하더라. 여러분들 지금 당장 실패한다고 할지라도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바가 여러분 인생에서 건강한 모습이라면 그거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지금 당장 실패하고 안 될 것 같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여기 봐봐. 사림 봐. 이게 네 차례에 걸쳐서 죽어, 죽어나간 거야, 지금. 네 차례에 걸쳐 죽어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된 거야? 버텨낸 거야. 존버하는 거야. 이 존버의 기준은 뭐냐면 내가 하는 일이 옳다라고 판단했을 때, 이게 시대의 정신에 맞다라고 생각했을 때 가는 거야. 그러면 그 당시에 비록 실패할지라도 결국은 그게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걸 역사에서 보여주고 있잖아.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일단 기본적으로 존버해야 돼. <laughs> 버텨야 돼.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야. 아, 역사 속에서 보면 정말 존버 정신은, 아, 내가 진짜 극찬을 해. 아, 일단 버텨야 돼. <laughs> 나도 존버한다. <laughs> 나도 아, 어떻게든 버티자. 아, 선생님도 아, 선생님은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사실은 이제 내려와야 되잖아요. 그죠? 야, 내 나이가 지금 몇 살인데, 야, 지금. 야, 너희들 아빠 뻘이다, 야. <laughs> 하지만 어, 잘 내려와야 돼요. 예, 내가 늘 얘기했지만 잘 내려와야 돼요. 예, 자칫 잘못하면 또 신문에 한국사 유명 강사 최태성, 아니 이런 일이 <laughs> 뭐 이런 나올 수도 있잖아. 절대 그러면 안 되죠. 잘 내려올 수 있도록 저도 노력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존버 정신이다 <laughs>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차피 여러분들은 내려온 게 아니라 올라가는 거잖아. 그지? 올라갈 때 그 중간중간에 참 어려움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아, 일단 여러분들 버티는 게 필요합니다. 진심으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일 당장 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버티셔야 합니다. 존버하셔야 합니다. 아, 그럼 진짜 여러분들 할 수 있는 일, 하고 싶은 일 하면서 할 수 있을 거예요. 많이 힘들 거야. 어, 버텨야 돼. 알았지? 자, 이 사림들 막 이렇게 네 차례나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과정 속도 존버했잖아. 어, 결국 어떻게 했어? 사림이 결국 우와! 시대의 주인공은 올라섰잖아. 아, 이런 거라니까요, 여러분들. 이렇게 오랫동안 오랫동안 자신의 그 어떤 그 모습들을 만들어 가려면 진짜 어, 엄청나게 아픈 아픔이 있어야 되는 거야. 그 아픔 속에서 이런 어떤 생명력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걸 다시 한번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이렇게 훈구와 사림으로 이 권력 투쟁 과정 속에 사림이 화를 입었지만 결국은 사림이 권력을 장악하게 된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던 요 파트. 요러면서 이제 훈구에서 사림을 넘어왔으니까 조선 전기가 정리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때 제수 나카무라 <laughs> 이 사람들이 쳐들어오게 됩니다. 자, 한번 그 모습으로 떠나가 보도록 하죠. 갑니다.